정체를 알 수 없는 괴한들. 어이, 경험치가 왔네. <laughs> 경험치가 왔어. 야, 이거 그거다. 쿠마닌이다. 잠깐, 잠깐. 야, 이 새끼들아. 칼 좀 꺼내자, 칼 좀. 덤벼. 빡. 아, 근데 하나 또 준비를 안 했다고요? 빡! 찌르기. 잠깐만. 덤벼, 덤벼. 아이, 씨발. 아, 잠깐만요. 아, 게임 시작하자마자 죽을 순 없어. 톡. 그렇지. 톡. 방어만 해, 방어만. 톡, 톡. 빠세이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씨. 일단 한 명. 아. 덤벼. 일자로 덤벼, 일자로. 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. 한 명 잡았고. 이거 끝내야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끝냈고. 잠깐만, 잠깐만. 이럴 게 아니에요. 이런 게 아니에요. 이러려고 한 게 아니에요. 그렇지. 그렇지. 아, 글로드님. 골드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너 혼자 남았어, 이 새끼야. 이게. 너가 그렇게 칼싸움을 잘해? 하나, 둘, 딱! <laughs> 뚝배기! 아, 새끼. 어? 무거운 방패 푸는 순간 각성하는 컨셉이냐고요? <laughs> 아니, 그런 거 딱히 없는데요. <laughs> 어, 뭐야? 어, 내가 밟아 죽였어! 내가 토끼를 밟아 죽였어. 아, 살아났다. 뿜! <laughs> 뿜! <laughs> 이게 되네. 안녕, 얘들아. 뚝배기. 안녕. 뚝배기. 일단 좀 튀어봐. 뚝! <laughs> 새끼. 존나 약해. 아, 근데 한 놈 더 있는데. 아씨. 어디로 튄 거야, 이 새끼. 선체로 죽었어. 아, 여기 있구나! 아, 이 친구 여기 있었구나! 아, 이 친구. 아, 근데 못 먹네? 야! 잠깐만, 야.
야! 야! 나와! 야! 안 돼! 요리하기밖에 안 떠요! 어! 어! 내가 이겼다, 이 새끼야! 내가 이겼다! <laughs> 어디 얄팍하게, 이렇게 숨어! 꺽. 와, 뭐야, 이거. 와우! 와우, 야, 노다지! 야, 개노다지! 와우! 오늘 저녁은 쿠마닌구이다. 뭐야, 왜 이리. 라자루스 좋고요. 목걸이 있다. 다 가져가. 뭐야? 아이씨! 아, 페이크 이거! 아, 쓰레기 놈들. 사람 마음을 갖고 놀아? 안 되겠어. 야. 온. 사람 마음을 갖고 놀아, 이놈아? 사람 마음을? 어? 왜 상자를 두 개 놓은 거야? 아, 빈 상자 놓고, 씨, 사람을, 어? 갖고 놀았어! 죽어 마땅하다. 근데 여기? 아니네. 한참 더 가야 되네. 야! 야! 와우! 좆될 뻔했다. 야, 나무 위를 걸어왔어! <laughs> 산 타자! 올라가자! <laughs> 비벼! 비벼! 비벼, 비벼! 비벼! 비비면 올라가죠. 그렇지! 아, 좋아, 좋아. 다 버려, 다 버려. 경갑 버려. 이건 내 거고. 아, 브리건딘 버리면 안 돼. 브리건딘! 브리건딘 어딨어? 브리건딘! 안 보여! 어딨니? 내가 미안해! 어, 여기 있다. <laughs> 자, 올라가.
We could launch a sneak attack from here.
여기서 기습할 수 있겠어. 어? 혼자세요? 혼자시네. 예! 자, 가자. 아, 많이 취하셨네, 아저씨. 데려가 드릴게. 어?
이야, 많이 취하셨네. 어? 이것도 못 보고. 왜 나 못 봤지? 이상하네. <laughs> 아, 근데 이 아저씨 또 어디 가셨대? 어디까지 내려가신 거야, 이 아저씨? 찾을 수가 없네. 이 도적나리께서는 뭘 갖고 계시나요? 아, 뭐야, 칼만 4개 있어! 손이 4개니? 어? 애들이 계속 와! 애들이 계속 와! 야, 무한이라고? 톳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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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! 너 그렇게 활을 잘 쏴? 너 자신? 어? 왜 피하지 않았지? 살기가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. 어? 왜 피하지 않았지? <laughs> 살기가 느껴지지 않았나? <laughs> 저 안에서 미동도 안 해. 소매치기 해야지. 소매치기 해야지. 소매치기 레벨 올려야지. 아, 죽었! 들켰잖아. 하하, 이거 참. 아, 비싼 것도 없네요. 뭐야 이거! <laughs> 보급의 신! 보급의 신이다! 와우, 미쳤네. 2100개? 나 잘못 본 줄 알았잖아. <laughs> 어, 좋았어. <coughs> 호이? 상당히 많이 왔는데. 어, 뭐야, 뭐에 걸린 거야 이거? 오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 아! 빠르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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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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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와우, 와, 나무가 날 살렸어. 나무가 날 살렸어요. 이 나무가 날 살렸어. <laughs> 와, 절벽 밑으로 떨어질 뻔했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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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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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천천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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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. <laughs> 어휴. 어휴, 씨, 죽는 줄 알았네. 가자! 포워드! 아, 우리 팀이구나. 아닌가? 아, 맞네, 우리 팀인데. <laughs> 아, 우리 팀인데. 꽝! 우와! 으아! 어딨어, 이 새끼! 저기 있다! 야, 그 칼, 우리 아버지 칼이야! 저 새끼! 올라갔다. <laughs> 다 끝났어!
I will cleave you.
반으로 쪼개줘? 호로로로로로. 기본기! 기본기! 하나, 둘, 아! 야! <laughs> 왜 이리 약해!